안녕하세요. Jay쌤여행TV의 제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개통된 한국 최장의 잔도길 트레킹을 소개합니다. 전북 임실군에 있는 옥정호 출렁다리에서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출렁다리 입구 우측에 안내문과 진입로가 있습니다. 이 길은 옥정호 물안개길이나 붕어섬길로 불립니다. 100m를 이동하면 갈림길이 나오고 전승지 주차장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물안개길에는 총 7개 코스가 있고 A, B 코스를 걷습니다. A 코스는 출렁다리부터 전승지 주차장까지고 길이는 1.9km입니다. 쉼터를 지나면 첫 번째 잔도 구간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옥정호 호숫가 절벽을 따라 아찔한 잔도가 아름답게 설치됐습니다. 여러 다리와 데크길과도 연결돼 있고 걷기 좋은 무장의 길입니다. 2025년 5월에 준공된 국내 최장의 잔도길입니다. 건너편의 인기 관광지인 옥정호 출렁다리와 붕어섬도 잘 보입니다. 붕어섬과 연계해서 방문하면 좋은 여행 코스가 됩니다. 잔도 주변으로 낙석을 대비한 안전 펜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 구간 4km 내내 무장의 길만 있어서 힘들지 않게 걸을 수 있습니다. 곳곳에 전망대와 쉼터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멋진 경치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절벽 지형에 맞춰서 잔도가 지그재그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A코스에는 총 6개의 쉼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잔도 사이에 다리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절벽 위에 잔도가 설치된 방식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힐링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명소입니다. 잔도를 걸으며 아름다운 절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긴 잔도 구간이 이어집니다.
첫 번째 잔도 구간을 지나면 두 번째 다리가 나옵니다. 다리에서 시원하게 펼쳐진 옥정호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뒤돌아본 다리는 하나의 좋은 포토존이 됩니다. 이제 무장의 숲길이 이어집니다. 중간중간에 편안한 쉼터도 나옵니다. 그늘이 많은 숲길이 이어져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A코스 종점인 전승지 주차장 갈림길에 도착합니다. 주차장으로 올라가면 주차 공간도 넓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개인 체력에 맞게 전승지 주차장부터 트레킹을 시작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B코스는 전승지 주차장부터 용운 마을까지고 길이는 2.1km입니다. 전망대를 지나면 세 번째 다리가 나옵니다. 100m 정도를 이동하면 두 번째 잔도 구간이 나옵니다. 이어서 네 번째 다리가 나오고 멋진 세 번째 잔도 구간이 나옵니다. B코스의 마지막 잔도 구간이 웅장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아름다운 절벽과 호수 그리고 잔도가 멋진 조화를 이룹니다. 마지막 전망대에서 붕어섬길의 전체적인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며 옥정호 호숫가와 기암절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마지막 잔도 구간을 걷습니다.
밑을 감상하다 보면 작은 폭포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쉼터를 지나 잔도 구간 끝에 있는 전망대에 도착합니다. 이제 데크길을 걸어서 B코스의 종점인 용운마을로 향합니다. 800m를 더 이동하면 종점인 용운마을에 도착합니다. 자신의 선택에 따라 잔도까지만 보고 돌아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지막 구간을 지나 드디어 종점인 용운마을 입구에 도착합니다. 지금까지 제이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